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오늘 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여름이, 여름인지, 예, 가을인지, 예, 지금 여름은 다 지나간 듯한데, 예, 다시 지금 장마가 오는 듯하죠. 아, 그래서 이 기후 위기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상당히, 예, 우리가 느낄 정도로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아, 굉장히 또 불안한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탄소 배출에 대한 부분들, 어, 이건 너무나도 중요하다. 아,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까지 이제 비가, 아, 뭐 수도권 같은 경우는 백이십 밀리미터, 예, 굉장히 또 큰 비가 내린다라고 하는데, 이 침수 피해, 예, 각별히, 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오늘 시장은, 어, 미국에서 이틀 연속, 어, 상당히 지금 내려왔는데, 예, 어, 아시아권은 지금 좀 올라가는 그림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일본이 지금 올라왔고, 어, 중국은 가다가 떨어졌죠. 왜 떨어졌죠? 어, 지금 봉쇄에 대한 이슈가 또 나왔습니다. 야, 그래서 지금 중국은 참 답답하다. 아, 그래서 무슨 생각으로 하는지, 코로나가 이제 우한에서 처음 나왔죠. 어, 나와가지고 이 전 세계적으로 이게 어떤 또 우한이냐라는 부분들 너무나도 지금 모두가 고통 속에 있는데, 지금 이 나라는 또 다시 한번 고통을 주고 있어요. 어, 이 봉쇄에 대한 부분들, 어, 공장이 지금 멈춰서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어, 지금 삼전이라든지, 예, 하이닉스, 예, 그리고 수많은 또 기업들이 이 봉쇄 이슈로다가, 어, 다 지금 탈출하기, 예, 아주 바쁘다라는 대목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중국에 대한 부분들, 이 변수가 굉장히 또 큰데, 일단 세계 공장이라 할 정도로, 어, 중국에 많은, 어, 기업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애플, 테슬라 등등에서, 어, 지금 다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중국은 못 올라가고 떨어졌다. 아, 그래서 지금 경기 부양도 굉장히 많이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천삼백 조 뭐 해가지고 돈을 많이 쏟아붓고 있는데, 예, 지금 뭐 하는 행보 보면은, 어, 뒤로 후퇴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을 하고 이에 대한 위드 코로나 정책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지금 여기저기서 경기 둔화에 대한, 어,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중국만 지금 엇박자 놓고, 어, 지금 거꾸로 역주행하고 있다. 어, 이런 포인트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유럽은 다시 올라가는 분위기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파월 의장에 대한 금리 인상, 아, 지금 이 자이언트 스텝 발언에 대한 부분들, 어, 이틀간 여파를 주고 이제는 좀 올려주는 그림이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입니다. 아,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길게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단기간에 이제 승부를 보시려는 분들은 안 하는 게 낫겠죠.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한 삼 년 정도 보고요. 어, 삼 년에서는 오 년 정도. 어, 그리고 길게, 예, 십 년, 이십 년 가져가더라 보면은, 어, 지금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다. 어, 물론 한전 같은 주식은 아는 거죠. 그래서 성장주, 어, 아니면은 지금 요걸 사면 되지 않겠습니까? 어, 미국 시장은 여전히 강하다. 아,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선물지수가, 아, 굉장히 또 영향을 받고 있는데, 뭐 여하튼간 올라가면 상관이 없다. 나는 어차피 노후 대비해서 가는 거니까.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오늘 밤, 어, 일단 긍정적으로, 어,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 아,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미 연준에서 양적 긴축도 최고 속도로, 어, 지금 이런 이슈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일단은 파월 의장이 작심을 한 것 같죠. 어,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더 크다라는 건데, 예. 연준 인사는 또 이제 급락 깊다. 어, 대량 매수 들어갔나 봐요. 어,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예, 최근 증시 랠리 시장이 연준 의지 오해한 것이다. 아, 그래서 연준은 뭐 어찌됐거나 뭐 증시를 살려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뭐 미국 아시겠지만은 강제적으로 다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목이고, 유동성 축소까지 최고 속도로 진행하게 하면서 통화 긴축 강도가 한층 높아지게 됐대, 됐다. 아, 그리고 지금 매달 지금 이 매입해 주는 거, 어, 지금 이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들, 어, 줄일 방침이다. 아, 그리고 지금 오늘 환율이 좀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이제는 좀 잡히고, 어, 지금 달러 팔고 주식으로 좀 돈을 들어가, 돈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긍정적인 기대감. 아, 그래서 일단은 구월, 어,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아, 지금 요 포인트고요. 어, 오늘은 일단 좀 분위기 좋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아, 이런 대목이고, 이창용 지금 총재 같은 경우 통화정책 방향 변함없어. 어, 연준 영향, 어, 모니터링. 예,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 금리 올린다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한미 금리가 역전이 되면은 우리 다 죽어요. 어, 중소기업 해가지고. 어, 그래서 중소기업이 애국자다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중소기업이 수출을 해서, 어, 달러 벌어오니까 우리나라가 이 예산 가지고 살림을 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수출 정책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환율에 대한 이슈, 어, 크게 가지고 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또 이제 유가죠. 어, 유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출렁이고, 어, 오늘도 미국의 유가 관련한 주가 굉장히 또 들썩였는데, 일단은 인플레, 에, 금리에 대한 부분들 잡고, 어, 또 유가에 대한 부분을 잡고, 또 에너지에 대한 변화, 아, 패러다임 shift 가져가고, 어, 그렇게 안정화 단계로 가는 그림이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리고 오늘 셀트리온 관련해서 어, 일단은 올라왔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별다른 악재가 없는데 그냥 밀었어요. 어, 그냥 밀어가지고 어, 지금 너무 싸 보이지 않습니까? 아, 요게 지금 증권가에서 삼십만 원 얘기하는데 이십만 원도 안 돼요. 어, 그래서 굉장히 또 큰 이슈를 가지고 있고, 시티그룹이 사만 이천 주 매수를 했고, 제이피모건은 지금 공매도를 쳤고요. 예. 그래서 지금 여전히 지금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셀트리온, 어, 이제 구월이 기대되는, 어, 이유. 유럽에서 지금 시밀러 이 종 임상 발표가 이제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 지금 이 종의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 아, 지금 유럽 시장에서 가파른 성장세. 에, 지금 이제 오전에, 에, 지금 영국 램시마에 대한 부분들, 삶을 개선시키는, 어, 게임 체인저다. 아, 약국에서 사다가 직접 주사하면 된다. 아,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 그래서 지금 싸고 좋은 약, 아, 지금 이제 블록버스터, 어, 지금 시밀러가 나왔다라는 대목이죠. 어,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에 이어서 다음 타자가 뭐냐? 아, 지금 스텔라라, 아, 지금 씨티피 사십삼, 우스테키누맙, 아, 그리고 이제 베그젤마. 그래서 구월 개최되는, 어, 지금 에스모 얘기 나왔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요거는 좀 생소하죠. 올해로 삼십일 번째 맞이하는 유럽 피부과 학회, 예, 이에이디브이에서, 어, 씨티피 사십삼, 아, 유효성과 안전성에 대한 부분들 삼 상 결과를 발표한다. 아, 그래서 지금 구월에 많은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은 것을 못했었는데, 예, 이번 행사에서, 어, 굉장히 또 보여줄 것이다, 아, 라는 부분이고요. 어, 지금 이제 밀라노, 어, 그래서 씨티피 사십삼의 오리지널, 어, 약품 스텔라라, 아, 얀센이 개발한 건선 크론병 대장염, 예, 지금 요 대목이고, 요게 지금 작년 기준 십이조짜리예요. 어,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십 퍼센트만 먹어도, 어, 얼마나 지금 큰 매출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이 근거로다가 앞으로, 어, 삼 조, 사 조, 어, 쭉쭉 올라갈 수 있, 있다라는 대목이죠. 어, 그래서 뭐 전혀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고, 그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예, 지금 추석 이슈, 어, 그래서 지금 에스모에서 유럽에서, 어, 지금 이제 발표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베그젤마나 트룩시마 유방암, 어, 위암 치료제 허주마, 어, 이 항암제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유럽 시장에서 오리지널보다 더 많이 팔리고 있는 램시마, 트룩시마, 아, 앞으로 램시마 에스씨, 베그젤마, 아, 씨티피 사십삼, 아, 그래서 계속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안정적인 이제 시밀러기 때문에, 에, 실패할 확률이 거의 드물다. 아, 이제 팔린다고 보고, 어, 그러면은 지금 이거 없어도 지금 이조대니까, 아, 삼조대 넘어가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제 신제품이 나와주고, 어, 이 저평가에 대한 부분들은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예, 지금 이런 이제 기대감들은 굉장히 또 커요. 어, 그래서 지금 다만 어, 주가는 뭐 세게 못 갔는데 예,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고 보험도 지금 한 이천 주 정도, 연기금도 한 오천 주 정도 어, 지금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뭐 기관 외인 금투, 어, 기관이 칠만 주, 외인이 지금 사만 팔천 주, 금투가 한 칠만 주 정도. 어, 예, 굉장히 또 수급이 세게 들어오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뭐 셀트리온은 어, 지금 뭐 안정적으로 잘 올라가 주지 않을까, 아, 이런 포인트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연준에서 금리를 얼마나 올리는지, 예, 요게 관전 포인트다. 감사합니다.